바로 배송 지금 드림. 로켓보다 빠르고 샛별보다 신속하게 선물을 배달하는 남자 배송K입니다. 주문이 들어왔네요. 5336님. 배송K, 저는 빵집에서 일하고 있는데요. 요즘 한 배달 어플에서 저희 빵집 할인 쿠폰이 나왔어요. 매장에서는 쉴 틈 없이 빵 포장하고 빵 팔고 또 빵 포장하고 빵 팔고 빵 포장하고 또 빵 팔고 빵 포장하고 집에 와서는 파스 붙이고 파스 바르고 파스 붙이고 파스 뿌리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선 배달 어플 쿠폰 그만 뿌려! 하고 싶지만 그건 안 되겠죠. 배송K, 제게도 기쁨을 나눠주세요. 배달 어플에서 할인 쿠폰이 떴다니 정말 빵집이 난리 난리가 났겠군요. 그래도 5336님 덕분에 많은 분들이 행복하겠네요. 싸게 사면 손님들 기분 좋고 많이 팔리면 사장님 기분도 좋을 테니까 5336님 기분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배송 K가 떡볶이 순대 튀김 세트 바로 배송 갈게요. 오늘은 파스 냄새 대신 맛있는 냄새와 함께 하세요. 배송 K 출동. 이분은 0KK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주승현 예. 그리고 주승현님께서 이거 음원 좀 내줘봐요 라고 하셨는데요. 요거는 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딱 들으신 이분들에게만 한정으로 들려드리는 멜로디였습니다. 예.
어떡해 속마음은 한 적구 속에 몰렸는데
깨워줘 달링, 너와 꿈속을 드라이빙 그런 말보다
널 향해 드라이브 일로와 유하길 바라는데.
깨워줘 달링, 우린 내일이 없이. Yeah.